여러분, 저희 펑크 났어요! 코로나 속보입니다. 자주성신 제삼십사 대 총학생회 영상기획국의 공약 이행률이 무려 영 퍼센트라는 슬픈 소식입니다. 성신인 교류형 콘텐츠로 수정이 인터뷰 지금 만나러 갑니다를 다 기획해놓고서 촬영을 못하고 있다는, 촬영본이 하나도 없다는 그런 소식을 들려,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. 재미, 재미가 조금, 재미가 조금 떨어질 것 같긴 해요.
영상미가 떨어지려나? 아.
아닌가? 괜찮으려나?
이 마트를 그러면 또 스튜디오 촬영 전에 가야 되는 거잖아요. 아.
아, 이거 영상에 넣어! 처음 뵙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누군데 갑자기 이렇게 사과를 드리냐면요. 자주성신 제삼십사 대 총학생회 찬란으로 영상기획국원 황서연인데요. 제가 또 뭐냐면요. 저희 성신인 교류 컨텐츠 수정이 인터뷰 지금 만나러 갑니다의 진행자를 맡은 사람입니다. 근데 제가 왜 나왔냐면요. 이렇게 인터뷰하는 사람도 없이 저 혼자 왜 나왔냐면요. 저희 촬영이 <laughs> 취소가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다 같이 운명특급 펑크 특제를 보면서 까르르 까르르 깔깔 마녀들처럼 웃었는데 그게 저희 이야기가 된 거죠. 다 끝나버린 거죠. 시작도 안 했는데.
아니, 영상기획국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?
<laughs>
갑자기 이런 이런
지금, 지금 나를 보고 이 질문을 떠올린 거야 혹시?
질문. 우리, 우리, 우리의 미래는?
어라, 이상하다. <laughs> 캄캄하다.
아니에요.
어두워.
깜깜해.
갑자기 그런 말 왜 하신 거예요? 정말 궁금해서? 가까, 가까운 미래 아니면 먼 미래?
캄캄하신가 봐요. 뭔 우리의 십이월 달 우리 영상기획국은 다, 다 잘 남아 있을까?
어. 무슨 그거 본인 되게 떠날 것처럼 본인.
그러니까 아무도 그럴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.
아니죠? 그니까 우리 지금 즐거운데.
그죠? 근데 잘
지금 어디가 어디가 지금 저기 어디가 지금 국장님, 국장님, 영상님 국장님 맞으시죠? 아 지금 이건 어, 아 괜찮다.
그러니까 금요일에 어차피 회의하잖아. 어, 그때 한 번 더 찍어.
괜찮다.
근데 옷 똑같이 안 입고 와도 돼. 그냥 이렇게 좀 여러 시간 우리가 고심하고 고심했다.
괜찮다. 오케이. 오케이. Sorry. Hey, sorry, man. Hey, yo. Sorry, sorry, sorry. 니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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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까. 엑소 으르렁. 검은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불꽃이 뛴다.
아, 오케이.
그녀 곁에서 너를 다 조금씩
이거 나와봐. 너 이거 계속 이런 거 계속 해라.
제가 tomboy 하라니까.
나를 yeah, tomboy. 아, 이거 맞아? 아, This is my attitude. Yeah, I'll be the tomboy. 지금 만나러 갑니다 컨텐츠가 뭐냐면요. 다양한 진로, 커리어, 꿈, 목표를 갖고 있는 끼 많고 재미있고 즐거운 수정이들을 모아서 같이 인터뷰를 해보는 영상인데요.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많이 신청해주세요. 제발.